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말씀 듣기 위해 모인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사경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랑 하나님, 오늘 저희가 29번째 사경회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의 조명과 지혜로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삶으로 살아낼 때도 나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살아내게 해주세요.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네, 저희가 계시록 전체에 똑같이 4번 나온 ἐν πνεύματι라는 문구를 가지고 네 환상으로 나눴고요. 저희는 계속 셋째 환상을 보고 있습니다. 바벨론, 즉 로마 제국에 딱 붙어가지고 거기서 떨어지는 콩고물을 받아먹은 악인들이 있었죠. 그 악인들이 바벨론이 망하는 것을 보고 슬퍼합니다. 근데 하지만 알고 보니까 그 슬퍼하는 모습은 바벨론을 생각해서가 아니고 자신에게도 그 피해가 올까봐 자신이 받게 될 손해 때문에 운 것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요, 이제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면서 즐거워하는 세 그룹이 나옵니다. 네, 어떤 사람들일까? 네, 저희가 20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바벨론이 망해서 슬퍼하는 악인들이랑 다르게요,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이 성도들에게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도 사실 성도들에 이렇게 포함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교회를 위해 받은 고난과 핍박이 워낙 험했기에, 유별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을 특별히 구분해서 불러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특별한 고난을 겪은 사람에게는요, 이렇게 늘 특별한 위로를 주시거든요. 시간이 흘러가면서 사람들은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의인이 받은 박해와 고난을 반드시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성도들이요, 하나님, 불신자들을 심판해서 우리 피를 갚아주셔야죠. 언제까지 우리가 참으면서 기다려야 됩니까? 하면서 다섯째 인 심판 때 그렇게 기도를 했었거든요. 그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신원의 기도가 말씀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바벨론은 최후로 망하게 됩니다. 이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서 바다에 던집니다. 네, 큰 맷돌 같은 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같은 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이제 환상으로 보고 있다는 말이죠. 여기 보이는 그림에서도 이제 중세 사람들의 생각으로 했던 그 큰 맷돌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 큰 맷돌을 던지고 나서는요, 그 큰 성 바벨론이 이렇게 비참하게 던져져서 다시는 흔적조차 찾을 수 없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은요, 예레미야 말씀과 또 연관이 됩니다. 여기 보이는 그림은 중세시대에 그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큰 맷돌이 아니고 실제 나귀를 통해서 또 말을 통해서 갈았던 연자 맷돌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와 이제 계시록의 차이가 있다면 예레미야에서는 돌을 던졌습니다. 근데 계시록에서는 돌보다 훨씬 크고 무거운 이 큰 맷돌 같은 돌을 던지죠. 마태복음에서 다른 이를 죄짓게 하는 사람은 연자 맷돌을 목에 매달고 빠지는 게 낫다라고 하셨는데, 바빌론은 수많은 이를 유혹하고 협박하면서 우상숭배 죄를 짓게 했죠. 돌로는 안 됩니다. 큰 맷돌과 같이 던져줘야 되거든요. 예, 정말 큰 것은 1톤까지도 나가고 아무리 작은 것도 이제 기본 크기가 있기 때문에 300kg가 나갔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을 맨 상태로 이렇게 큰 맷돌이 빠진다. 건져 올릴 수도 없고요. 영원히 그 모습을 감추는 것이고 멸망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말에는 비참하게라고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원어로 보면 큰 힘으로, 폭력적으로 이런 뜻이 있습니다. 큰 맷돌 같은 돌을 이렇게 빠뜨리시는 거니까 당연히 큰 힘이겠지 싶지만, 우리가 길을 가다가 술에 심하게 취한 사람을 만나면 좀 피하지 않습니까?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겁이 나기 때문인데요. 바벨론 또한 이성을 잃은 것처럼 이렇게 폭력적으로 던져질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순식간에 갑자기 이렇게 던져지겠죠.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바벨론은 다시 떠오를 수도 없기에 이제 회복 없이 완전히 멸망하게 돼요. 로마가 그러했고 또 지금 우리 시대에는 사탄을 따르는 세력이 그렇게 될 것입니다. 로마는요, 식민지 사람들과 서민을 착취하면서 쌓은 사치로 유명했죠. 지난 시간에 이제 무역 항로와 또 무역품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늘 축제와 같은 날이 펼쳐지고 풍악 소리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풍악 소리가 멈추게 돼요. 완전히 멸망해서 다시는 이제 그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되고, 우상 숭배를 하면서 유지했던 그 직업들 다 사라져서 경제가 마비되고 등불빛도 사라지고 결혼식으로 기뻐하는 신랑 신부의 음성도 사라집니다. 죽어버린 성이죠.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심판하실까 싶은데 그 이유가 이제 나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로마의 상인들은 로마 제국이 가진 힘을 이용해서 식민지와 여러 서민들을 착취해 왕과 같이 떵떵거리면서 살고 사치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나라를 복술로 미혹했기 때문이죠. 이 복술은 성경에 마술이라고도 이제 많이 등장을 합니다. 지금 막 재미를 위해 하는 그런 현대의 마술과는 이제 아예 목적이 달랐는데요. 고대에서 마술은 정말 말 그대로 마귀의 술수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눈속임으로 우상을 믿게 하거나 점을 치는 주술 행위인 거예요. 소아시아에 있었던 지옥문 기억나십니까? 7월 13일의 말씀인데요.
무저갱이라고도 했죠. 화산 활동 때문에 지하에서 가스와 연기가 나오는데 그 가스 때문에 주변 사람과 동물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고대였기 때문에 뭐 과학적인 이런 건 모르고, 아, 여기가 지옥문이라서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이방 제사장들은 이를 이용해서 뭐 제물을 죽일 때도 쓰고 또 지옥을 담당하는 신을 위해 신전을 짓기도 했습니다. 요런 게 이제 마술이고 복술인 거죠. 사실상 우상숭배를 하게 하는 미혹이자 음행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24절에 그 음녀 바벨론이 자랑하면서 입었던 붉은 옷이 알고 보니까 성도들의 피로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끔찍한 상징이지만 음녀 바벨론이 입었던 그 화려한 붉은색 옷이 알고 보니까 성도들을 착취하고 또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들의 피로 그 사람들을 핍박한 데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제 요한은요, 앞에 환상을 보고 그 다음 환상을 이어서 봅니다. 바벨론이 망한 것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이었죠. 이제 하늘에서 심판하신 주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할렐루야, 즉 주님을 찬양하라 이 말이 4번 나옵니다. 시편 113편에서 118편 말씀과 연결이 되는데요. 할렐루야가 4번, 온 세상을 상징하는 4의 숫자로 나옵니다. 즉, 온 세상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뜻이죠. 하나님의 심판은요, 참되고 정의로운 심판입니다. 성도들의 피를 갚아주시는 심판이죠. 열왕기 하에서 온 나라를 우상에 빠지게 한 이세벨이 나옵니다. 그때 사사 예후에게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나의 종 선지자들의 피와 종들의 피를 갚아주겠다, 갚을 것이다, 이 말씀이었습니다. 계시록에서는 우상숭배해도 된다던 이단을 이세벨이라고 불렀죠. 그 말씀대로 정말 성도들의 피를 하나님이 갚아주셨고 또 그 갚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할렐루야 찬양을 하니까 그 연기가 영원히 올라갑니다. 4장과 5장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찬양할 때 나왔던 24장로와 네 생물도 나와서 함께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세 번째 할렐루야예요. 성도라면 이제 작은 자, 큰 자 할 것 없이 누구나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찬송해야 되죠. 하나님께서도 찬송하라는 말씀과 함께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하늘에서 할렐루야 하고 정말 큰 소리로 영광의 찬송이 울려 퍼집니다. 1절에서는요, 하늘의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6절에서는 많은 물소리와 많은 물소리와 또 큰 천둥 소리와도 같은 가장 큰 찬양이 울려 퍼짐을 보여줍니다. 큰 승리로서 큰 승전가를 부르며 하나님을 이제 찬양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망한 것을요, 이제 성도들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요. 앞서 바벨론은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이렇게 다시는 들리지 않았지만 오늘 성도들에게는 신랑이신 예수님과 그 신부인 성도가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해주십니다. 흰 세마포 옷은 이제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뜻하지요. 고난과 핍박으로 순교의 피까지 흘러가면서 그 믿음을 옳게 잘 지켰기 때문에 이긴 자로서 흰 수준을 넘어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게 됩니다. 이 중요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이제 기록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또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이 나옵니다. 계시록에서 복이 있도다라는 말은 모두 7번 나오는데 오늘 이제 9절에 나온 것이죠. 근데 재밌는 것이 이렇게 요한이 잘 나가다가 마지막 본문인 10절에서 실수를 합니다. 바로 너무 그 압도적인 영광의 모습을 보고 천사 앞에 엎드려서 숭배하려고 한 거예요. 천사가 전한 말씀이지만 사실 이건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주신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거든요. 저희가 저거 봐 하면서 이제 손가락을 가리킬 때 가리키는 대상을 봐야 되는데 이제 손가락 끝만 쳐다보는 그런 모습과도 같겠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안에서도 하나님보다 특정 목회자를 따르면서 막 일어나는 부작용들이 정말 많은데요. 대형 교회에서 그런 일들이 제일 많이 일어나지만 규모에 상관없이 어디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요한에게도 일어난 것입니다. 정말 요한이 자신의 생각으로 이 성경을 계시록을 썼다면요, 이 내용을 빼버렸을 거예요. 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자신의 실수를 기록한 것이 정말 자기의 욕심으로 쓴 것이 아니고 성경은 성령님께서 요한을 통해 유기적인 영감으로 기록하게 하셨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천사는 요한에게요, 나도 당신과 같은 존재이고 피조물이고 예수님을 전했던 당신 형제들과 같이 하나님의 종입니다. 나를 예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세요. 제가 이렇게 예언한 것도 다 예수님을 전하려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말씀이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본문 말씀 들었습니다. 신천지는 우리를 어떻게 속일까요? 예, 오늘은 제가 신천지들이 고집하는 이 개역 한글 말씀과 대부분의 교회에서 쓰고 있는 개역 개정을 좀 비교하기 위해서 들고 왔습니다. 신천지는요, 예수의 증거를 받은 것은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보시면 증거, 증거 이렇게 나오죠. 또 이만희 총회장을 가리킬 때 대언의 영을 받은 보혜사로서 또 예수의 영을 받은 보혜사가 바로 이만희 총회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내용 저희가 어떻게 반박할 수 있겠습니까? 개역 한글에서 증거였던 말이 개역 개정에서는 이제 증언으로 더 정확하게 번역이 되었죠.
본문에서 예수의 개역 한글에서 예수의 증거라고 이렇게 쓰인 말은 예수님의 복음과 같은 의미고, 우리 모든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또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개역 한글에서 대언의 영이라는 이제 말은 천사가 하나님의 말을 대신 전해주는 것이었죠. 그래서 대언입니다. 하지만 신천지에서는 이만희 총회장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영을 가졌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풀이를 하는데 아니죠. 이만희 총회장은 자신이 대언의 영을 받았다고 하면서 스스로를 보혜사라고 주장하지만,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라는 그리스어를 비슷한 발음을 가진 한자말로 옮긴 것입니다. 우리가 프랑스를 불란서, 클럽을 구락부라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한자의 뜻과는 사실 상관없이 발음을 비슷한 것을 위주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신천지에서는 이 한자풀이 이런 걸 엄청 좋아합니다. 성경이 원어로 한자로 쓰인 게 아닌데 이상하게 이 한자풀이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한자로 보면 보혜사는 은혜로 보호하는 스승이다 라고 해서 이만희 총회장이 보혜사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요, 이만희를 부르는 호칭 중에 총회장이라는 말도 있지만 선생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보혜사에 있는 스승사자를 쓴 것이죠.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이름은 가리고 실제 인터넷에 누가 남긴 질문을 가져왔는데, 이만희 총회장 선생님을 왜 교주라고 부르느냐, 자기가 뭐 신천지에 배운 내용과는 다르고 뭐 다른 이단들과는 다른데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총회장이라고 하고 또 선생님이라 부른다는 것. 이 호칭이 어디서 왔는가, 정말 존중하는 의미의 선생인가, 그거라기보다는 본인이 끼워 맞춘 그 보혜사에서 스승 사자를 가져온 것이라고 저희가 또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사경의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성도들의 억울함과 고난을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기억하시며 가장 완전한 방식으로 보상해 주십니다. 원수도 갚아주시고 우리에게 각자의 행실에 따라 은혜로 상을 주십니다. 이 보상이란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되겠죠. 예, 이 상도 은혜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의 공로로 받는 것이 아닌 상이다. 이것을 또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저희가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요? 적용 질문 하나 보겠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요, 이제 예배에 집중하지 못할 만큼 하나님보다 더 그 순간 우선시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 특정 목회자가 될 수도 있고, 인물, 뭐 사건, 누군가 싸웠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과 기분 등 여러 가지들이 있을 텐데요. 나에게는 그것이 무엇이 있었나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경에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 위에 책을 찾아보시거나 메일 혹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